아침 풍경입니다. 아, 어부들도 나가시고요. 네. 아, 벌써 낚시하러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. 아, 그죠? 낚시하다 보면 이런 풍경도 다 있어요. 너무 멋있죠? 뭐 잡았어요? 뭐 잡았어요? 뭐 잡았어요? 해삼? 많이 잡았어요? <laughs> 캐스팅을 했습니다. 네. 자세 죽이고요. 잡았습니다. 덜락 선수입니다, 선수. 저는 먼저 번에 한번 하려 했는데 덜락으로 이거를 안 해봐서 잘 못하겠는데, 저 아줌마는 아줌마가 이거 할매 <laughs> 약 올린다고. 아, 수심을 고기가 떠갖고 있는데 입질은 잘 안 하고 해서 수심을 굉장히 낮게 해갖고 한 50에서 60cm 정도 해갖고요. 지금 쉽게 물질을 안 해요. 이게 타이밍이 있더라고. 어제 같은 경우는 오후 한 4시쯤 되니까 콕콕 입질이 들어오더라고요. 사이즈도 굵고. 근데 오늘은 아직까지 위에 떠가 있나 봐. 그렇게 먹튀했대요.
아휴, 이거 오늘요. 정말 오래간만에 갯바위 와서 잡은 조가요. 잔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래도
당근은 튀김용,
나오기는 좀 잘 나오네요. 며칠 동안 학꽁치가 잘 안 나왔어요.
큰 거는 이거요.
네.
냄새나 좀 봐줘요.
예.
그건 아까부터 되나 가나.
이랬어, 우리.